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현재 시간 일곱 시 십이 분, 예, 수익 많이 내드리는 위너스티비입니다. 자, 내일 일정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이십육일이고요. 내일이 금요일. 벌써 이제 한 주, 자, 이 한 주가 지나가면 팔월 달도 빠빠입니다. 말 그대로 어, 이제 여름이 이제 가고 있죠. 여름이 이제 거의 이제 가을로 들어갑니다. 가을이 되고 또 가을이 있다가 한두 달 있으면 겨울이고, 그리고 우리가 또 한 살을 더 먹고요. 예, 징그러운 또 나이 또 한 살 더 먹고, 뭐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내일 일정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 설정해 주세요라고
내일, 어,
하단에 그림이랑
내일 뭐 미국 뭐 연준에서 뭐 잭슨홀 연설이 있는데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 삼성전자 음, 갤럭시 Z
네, 한 번 더 제가 링크 올려.
폴드 포가 <clears throat> 출시가 됩니다. 참고하세요. 그리고 특별한 일정은 없고요. 조심해야 될 종목, 음, 에스케이리츠 추가 상장이 있습니다. 조심해야 될 종목. 그리고 코프라 추가 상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기술 추가 상장이 있고요. 뭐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종목은 내일 추가 상장이 있는 것들. 예, 작은 거는 아예 이야기를 안 하고요. 예, 이 정도 되네요. 그리고 예, 이 정도 됩니다. 내일, 내일 진짜 별다른, 어, 그게 없네요. 예, 내일 뭐 일정도 간단하고, 예, 종목, 어, 상장되는, 아, 추가 상장되는 종목도, 어, 세 종목밖에 안 되고, 뭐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어제 추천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대성 파인텍, 예, 대성 파인텍, 예, 대성 파인텍, 자, 보겠습니다. 어제 추천주,
네, 그런 거를
아, 대성 하이텍이죠.
올렸거든요.
이 버릇이 돼가지고
주시고요. 손실을 예, 왜냐하면
하이텍, 예, 대성 하이텍 약
근데 소액
<coughs> 죄송합니다. 약 이 점 삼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그
희림.
매매 진행 다음에는 이제
예, 희림은 예, 많이 못 올랐네요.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요 정도 올랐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대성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어, 어제 이제 메인으로 드렸던 종목인데 어, 충분히 수익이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있었고, 어, 또 저희가 말씀드리는, 예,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죠. 종가반 급등하기 전에 미리 사자. 예, 미리 사자. 예, 수익이 매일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요. 자, 저희는 대성하이텍을 만 사천 원 후반대 들어갔어요. 이십삼 일 날. 그러니까 이게 종가반입니다. 종가반. 종가반은 미리 그 전에, 그 전에 올라갑니다. 그 전에. 예, 그 전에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 수익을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종가반이 왜 좋냐면요. 어, 내가 자금 관리만 철저히 할 수가 있다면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세 시 십팔 분 십구 분에 나가기 때문에 어, 급등하기 전에 미리 사자는 거예요. 미리. 물론 뭐 다음날 사도 되지만 급등하기 전에 미리 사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오늘 대성하이텍 충분히 수익 보고 나왔다 이래 바-, 말씀을 드리고요. 거의 뭐 하루에 칠 퍼센트 이상 나왔죠. 칠 퍼센트. 예, 팔 퍼센트 이상 나왔죠. 팔 퍼센트. 예, 팔 퍼센트에서 뭐 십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 내가 종가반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면 연락 주세요. 지금 검색식도 드립니다. 조건 검색식도 드리고, 어, 정말 최고의 수익을 지금 낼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어요. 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혼자 하지 마시고 저희 카카오톡방에 들어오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또 최강 단타방, 예, 최강 단타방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좋냐면 오늘 상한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두 종목 했어요. 아, 세 종목 했어요. 세 종목. 어, 캔, 저기 뭐고,
다른 고객들은 다 시장가로
보시면요. 오늘 세 종목 했는데, 첫 번째 종목이 캠시스. 예, 수익 나왔고요. 캠시스. 자, 두 번째 종목이 대, 어, 대한퓨얼셀. 이거는 제가 어제 공개 추천 드렸죠. 이것도 좀 설명드릴게요. 대한, 어, 범한퓨얼셀. 그리고 이 보시면요. 자, 캠시스 수익 나신 분들 보세요. 단타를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세요. 최강 단타방. 정말 수익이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최강 단타방. 정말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내가 집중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단타 치러 들어오세요. 단타 치러. 최강 단타방 강력 추천드리고요. 자, 이 보세요, 여러분들. 매일매일 수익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보통 한 종목에서
유틸렉스 상한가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 오늘 유틸렉스가 오늘 상한가가 두 종목 있었거든요. 유일하게 상한가 갔어요. 유틸렉스. 자, 이런 종목을 최강 단타반에서 하는 거예요. 자, 수익 나오신 분들 한번 보세요. 자, 수익이 매일매일 나옵니다. 고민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범한퓨얼셀부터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최강 단타반 정말 수익을 확실히 보여드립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어제 가입했는데 한 번만에 삼백만 원 바로 먹었어요. 어제, 어제 들어왔는데, 어제 단체방에 초대받는데 하루에 삼백만 원 바로 먹었습니다. 유틸렉스로. 물론 뭐 상한가 먹으실, 먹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수익이 난다는 게 중요한 거죠. 최강 단타방 강력 추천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면 개털됩니다. 자, 여기 저희 단체방에 들어오시면요, 지금 제가 자 들어오는 방법 절실하다 보내시면 됩니다. 절실하다 보내시고요. 문자 보내세요. 그리고 지금 조건 검색식을 드립니다. 조건 검색식 브이아이피 조건 검색식. 예, 요거 가지고 있으면요, 오늘 조건 검색식 요 뜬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뜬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너스 조건 검색식. 자, 요거 하나 가지고 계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왜 안 보이지 이거? 어, 창이 많아가지고 안 보이네. 자, 요거 들어오시면요, 위너스 조건 검색식 오백만 원짜리입니다. 자, 요거를 드립니다. 요거. 예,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가지고 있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 이렇게 떴어요. 예, 오늘 이렇게 떴고, 요거 가지고 있으시면 수익주, 단타 평생 쓸 수가 있는 거죠. 예, 평생 쓸 수가 있는 거고, 위너스 조건 검색식. 자, 요거 하나 선물로 드리고요. 두 번째로 돈이 되는 기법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드립니다. 요거는요, 안에 완전 엑기스만 모아놨어요. 예, 엑기스만 모아놨기 때문에 요거 어, 결과적으로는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혼자 하지 마시고 반드시, 예, 반드시 들어와서 같이 하시면 충분히 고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조건 검색식하고 이 피디에프 파일만 가지고 계셔도 정말 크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크게. 예, 크게 도움이 되실 거니까 어, 받으실 분들은 빠르게 연락을 주시고요. 예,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연락을 주시면 되고, 자, 내일 추, 추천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내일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내일이 팔월 이십육일이죠. 팔월 이십육일 금요일. 자, 첫 번째, 두 번째. 킨타 이거는 되게 빠른데 그래도 먹을 수 있으면 들어가야지. 내일 수소가 오르겠네요. 자, 내일 첫 번째 종목은 킨타 로직스. 아, 킨타 매트리, 매트릭스. 킨타. 참고로 이거 엄청 빠릅니다. 하지만 수익 무조건 낼 수 있다 보고요. 두 번째는 현대로템 하겠습니다. 예, 현대로템. 계속해서 지금 아주 좋습니다. 이거. 예, 현대로템. 물론 어, 이거는 장기로 가져가시면 더 좋다고. 아, 여기 있네요. 자, 두 번째는 유일로보틱스 하고요. 유일로보틱스. 세 번째는 현대로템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에 따라서 강약은 조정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어, 일 번 킨타, 이 번 유일로보틱스, 삼 번 현대로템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저희 위너스TV 아침에 매일 라이브 방송합니다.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아침에 들어오시면 라이브 방송을 하신, 하니까요. 예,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 위너스티비에 들어오시면 제가 어제부터 공개 추천주 해놨죠. 공개 추천주. 예, 오늘도 해놨어요. 예, 오늘도 해놨고, 어, 공개 추천주를 해놨으니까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이 공개 추천주로 또 수익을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요, 말 그대로 끼가 있는 종목들, 그리고 급등주를 좀 못하는 분들, 안전하게 수익 내실 분들 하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공개 추천주 해놨으니까 많이들 보시고요. 어, 주식 주린이들 있으면 꼭 보셔가지고, 어, 엄한 데 갖고 돈 잃지 마시고, 예, 조금이라도 수익을 보시라고 제가, 어, 정말 힘들지만 공개 추천주까지 지금 한 종목씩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톡방에 들어오시면 다시 말씀드립니다. 조건 검색 시 브이아이피 한 개 나갑니다. 브이아이피, 어, 드리고요. 돈이 되는 기법, 네, 너무 좋습니다. 내용이 너무 좋고요. 어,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예, 돈이 되는 기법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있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주세요. 빠르게 연락 주시면, 어, 여러분들도 충분히 자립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성공 투자, 예, 나이스 투자 기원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